아주 손쉽고 재미있는 운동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뭔데?
궁금하시죠?
빨리 보여줘봐요.
가져왔어요? 아예 가져왔죠.
아니, 설마 숨쉬기겠어.
숨쉬기 아니에요?
숨쉬기요?
숨쉬기 운동. 아, 아니야?
아니에요.
아이고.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뭐냐면요.
네.
바로 짠!
이 뭐야?
이겁니다.
뭐야.
이거를 지금 준비한 거야, 형?
그 안에 뭐.
그렇습니다.
일단 씌워서
비닐봉지.
비닐봉지를 씌워주세요. 그 다음에 묶어요.
묶어.
아, 묶어야겠죠?
빠지지 않게 묶습니다.
이걸로 뭘 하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운동이 안 될 것
이게
운동이 되는 거예요?
같은데?
뭘 하려고 그래서?
자, 이제 됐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일어서세요.
네.
응.
일어서셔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어주신 다음에,
응.
네.
그 다음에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어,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어, 어, 어,
그렇다면 지금부터 비닐봉지를 뒤집어 쓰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면요, 이 마찰까지 돼서 엄청난 운동량이 있어요.
벌써 힘들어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은 비벼!
네.
옆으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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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비벼!
역시!
비벼!
댄스가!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트위스트 치면
아, 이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이거.
비벼!
잘한다.
야, 벌써 땀이 나.
와, 잘한다.
다리도 아프고.
와, 잘한다.
아니, 약간 창피해서 땀 나는 건 아니죠, 오라버니?
땀나네, 땀나, 땀나.
요거를 또 혼자 하는 거보다 둘이 하는 게 더 재밌거든요. 요거 우리 미려 씨.
네.
아, 살, 내가 줄게, 선물로.
아유, 이런 귀한 거를.
살 빼야지. 아, 살 빼야지. 내가 줄게. 5, 6, 7, 8. 1, 2, 1, 2, 1, 2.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야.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트위스트, 트위스트.
1, 2, 1, 2, 1, 2. 1, 2. 아, 신난다.
아, 좋다, 이거.
아, 신난다. 오지마, 맞을 수도 있어.
좋은데.
아, 이거는, 아니, 재밌어 보이기는 하고 또 이렇게 힘들어 하는데 땀도 나는 거 보면
성대현 살려.
응.
효과는 있긴 있나 봐요.
아, 그럼요. 비닐봉지 트위스트 운동.
네.
이름을 붙여봤는데, 보니까 이게 허리를 이렇게 딱 돌리잖아요. 그러면은 배하고 옆구리 주변에 이 복사근이 자극이 되거든요. 당연히 뱃살 제거도 되고, 땀도 많이 흘려 보니까 유산소 운동 되고, 예, 그것 때문에 면역력도 올라가고, 어우, 괜찮은 것 같아요.
네.